네, 안녕하십니까. 마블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레고에서 나온 미니피규어 시즌 14 제품인데요. 레고 71010 제품이고요. 그 중에 14 시리즈입니다. 예, 몬스터 시리즈 해가지고, 이렇게 몬스터 종류 이렇게 종류별로 있는 건데 꽤 멋진 제품들이 많은데요. 대형마트 가시면 개당 3,900원 정도의 랜덤 방식으로 이렇게 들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주물러 보셔서 원하는 걸 이렇게 뽑는 랜덤 방식의 제품인데요. 정가는 4,300원인데 대형마트 가시면 3,900원 정도에 판매를 하는데 14 시리즈입니다. 저번에 13 시리즈 몇 개 보여드렸죠? 근데 자, 지금 몬스터 시리즈 나왔는데 제가 보셨다시피 이렇게 16개를 종류를 다 구입을 했습니다. 16종 해가지고 인터넷에서요. 인터넷 16종 다 해가지고 한 95,000원 정도 판매하는데 비싸긴 한데 개당 한 6,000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6,000원 정도면 꽤 저렴하죠. 예, 아니 저 한 개 차라리 중복 나오고 또 짜증나고 그런 것보다 그냥 한꺼번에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샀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요 안에 보시면은 구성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피규어랑 요 받침대랑 요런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게 설명서죠? 설명서라기보다는 여기 보시면 좀 독특한 그 망토 같은 것들 끼우는 방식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16개의 시리즈가 있는데요. 1번부터 1, 2, 3, 4 쫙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릴 거니까, 예, 기대 많이 해주시고 추천이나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1번인 늑대인간입니다. 늑대인간 뭐 많이 보셨겠죠? 근데 레고 피규어는 많이 못 보셨을 텐데 늑대인간이고요. 1번인데 볼까요? 제가 요거 16개를 샀는데 요 박스 왔는데 요런 게 하나 왔더라고요. 예, 레고 All About Lego Bricks, 레고 Brick Store Bricks Shop 닷컴인데, 제가 요 16개 시리즈를 인터넷에 보시면 레고 블록샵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한번 처음으로 구입을 해봤는데, 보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쇼핑몰 매 6번째 구매 시 적립금 2,500원 증정. 너무 쓸데없고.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그중에서 늑대인간입니다. 자, 늑대인간 볼까요? 프랭켄슈타인 한번 만들어 봤었죠? 네, 꽤 이뻤는데 이번 늑대인간입니다. 발판이랑, 자, 피규어 만들어 볼까요? 자, 저도 보긴 봤는데 제대로 안 봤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고요. 이런 식으로, 예, 늑대 인간처럼 빨간 옷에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팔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꼬리. 네, 그 전에 꼬리 끼워야죠. 꼬리가 고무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를 위에 쪽으로 아래쪽으로 끼워주시면은, 아래쪽으로 끼워주시면 이게, 에? 뭐야 이거? 위쪽으로 끼우는 거네요. 아래쪽으로 하셔도 되는데 위쪽으로 끼우는 것이고요. 네. 자, 이렇게 위쪽으로 끼워주면 이런 식으로 독특하게 되죠. 그 다음에 제일, 예, 요거죠, 머리. 아주 머리가 이렇게 진짜 늑대인간처럼 아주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 아마 요거는 좀 얼굴이 커가지고 금방 찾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예, 여기다가 늑대같이, 예, 뼈다구를 하나, <laughs> 난 뼈다구를 좋아한다. <laughs> 예, 이렇게 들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쁘다. 예. 이쁘죠? 야, 이거 나중에 아주 요 16개 다 리뷰를 해드리면은 피규어 케이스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거기다가 쫙 하나 전시를 해놓으면은 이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마음에 드네요. 아주. 네. 이쁘장하니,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이쁘게 되어 있네요. 늑대인간, 늑대인간. 늑대인간 같은 거 아시다시피 사람이, 예, 보름달이 뜨면은 어우 하고 이렇게 늑대로 변하는 게 늑대인간이라 보통은 하죠, 그렇게. 자, 이런 식의 제품인데 지금 두 번째 미스터리 개봉 시간인데요. 예, 다음 시간에는 좀비 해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놈이죠. 예, 요놈은 요것도 이쁘긴 하죠. 꽤 독특합니다. 요것도 손이랑 팔이랑 해서도. 자, 다음에는 좀비 해적으로 돌아올 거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참고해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지고 즐겁고 하루 되시고요. 늑대인간처럼 무섭게 변하지 마시고 천상인간으로 아주 멋지게 변하셔서 여러분들의 꿈을 잘 이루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우, 자, 약 먹으러 가자.